매일 아침은 새로운 페이지와 같습니다. 매일 아침은 우리 자신을 바로잡고 모든 영광 속에서 하루하루를 받을 기회입니다. 하루하루 경이롭지 않은 날이 없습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토크쇼 진행자 오프라 윈프리가 아침에 대해서 남긴 말인데요. 여러분은 매일 아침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밤사이 묵혀둔 고민과 걱정은 잠시 접어두고 희망 가득 새로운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의 아침을 오디가 응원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선영, 오산시의 디제이 오디입니다. 아, 오늘 하루도 산뜻하게 오산한 하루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오늘의 오플리는 콩콩이님의 사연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디. 저는 오산시에 살고 있는 이십 대 사회초년생입니다. 저는 올해 초 대학을 졸업하고 곧바로 취업에 성공했는데요. 너무나 가고 싶었던 회사라 채용 소식에 기뻐했던 것도 잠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바로 회사가 집에서 멀어도 너무 먼 거예요. 이번에 가는 회사는 서울 을지로에 있는데 집에서 회사까지 출퇴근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상당히 많은 시간이 깨지더라고요. 그럼 회사 근처에서 자취를 하면 되지 않느냐고요? 그 생각도 안 해본 건 아니지만 다들 아시죠? 서울에서 방 한 칸 구하는 것도 돈 꽤나 든다는 거. 그동안 학비 내주시느라 고생하신 부모님께 또다시 보증금이나 월세 문제로 손을 벌리기는 죄송해서 최대한 집에서 출퇴근할 생각이거든요. 여튼 벌써부터 험난한 출퇴근길이 걱정이에요. 출퇴근 시간을 최대한 단축해야 직장 생활도 힘이 날 것 같은데 오디님과 오산에서 다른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선배님들 조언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콩콩이님. 우선 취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콩콩이님께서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셨다고 하니까 사연을 소개하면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런데 기나긴 출퇴근 시간 때문에 걱정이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사실 오산이 교통이 편리한 곳이지만 아무래도 서울 을지로까지 매일 출퇴근하시기에는 부담이 좀 되셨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산시에서는요, 기존의 지하철 일 호선과 강남역행 버스에 더해서 지난 오월 구일부터 서울역으로 가는 오천백사 번 광역버스를 추가로 개통해 운행하고 있는데요. 오산 세교지구에서 출발을 해서 서울 도심 을지로와 숭례문 그리고 서울역까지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답니다. 마침 문자 하나가 도착했어요. 음, 프로 출근러님, 콩콩이님 취업 축하해요. 저는 지금 다니는 회사가 판교인데요. 처음 출퇴근할 때는 교통편이 마땅치가 않아서 여간 힘든 게 아니었는데 지금은 판교와 야탑을 오가는 버스 노선이 두 개나 생겨서 너무 편해졌어요.
저는 버스 안에서 음악을 듣기도 하고 책을 보면서 바쁜 일상 속에 여유를 찾는 편인데 콩콩이님에게도 그런 여유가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맞아요. 이 출퇴근길 버스에 앉아 맞이하는 나만의 시간 너무 소중하죠. 책을 읽어도 좋고 음악을 들어도 좋고 사실 뭔가를 하지 않고 그냥 잠깐 눈을 붙여도 그 시간 자체가 바쁜 일상에서 잠깐의 여유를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앞으로 지티엑스-C 노선이 개통되면 오산에서 서울 도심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이 하나 더 생기게 되는데요. 오산 시민분들의 출퇴근길이 한결 더 가벼워질 것 같네요. 네, 콩콩이님을 비롯한 오산 시민분들 모두 활기찬 아침, 여유로운 저녁 보내시라고 에이아이곡 전해드릴게요. 오늘의 에이아이곡은 서울까지 광역버스로 편하게 출퇴근 걱정 노노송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침 해가 뜨면 출근을 준비해. 서울까지 한 번에 광역버스 타고 go! 지각 걱정하지 마. 강남역 서울역 버스로 편하게 매일 아침 힘차게 오산에서 서울까지, 서울에서 오산까지 출퇴근이 더욱 편해져. 오산에서 서울까지, 서울에서 오산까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광역버스 타고 서울로 출근해. 지티엑스 타고 오산에 퇴근해. 광역버스 타고 출퇴근 편리해. 지티엑스 타고 출퇴근 편리해.